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네, 저는 일본을 다녀와서 이렇게 잘 도착을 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함께 7월 불렛저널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테마는요, 오랜만에 한국 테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또 한국 테마를 굉장히 편애하거든요. 또 편애할 테마가 생긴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네, 이번 테마의 주제는요, 바로 정원입니다. 우리나라 전통 정원을 약간 그래픽 형식으로 담아봤는데요. 이 완성본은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제가 자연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정원을 정말 많이 보고 왔는데 이번 테마에서는 우리나라의 정원을 담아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아이디어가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같이 이 테마 만드는 과정 보면서 하나하나 함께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표지를 먼저 제작을 할 거예요. 제가 표지는 항상 같은 디자인으로 하는데 색깔이랑 대표 색상이랑 이 월만 바꾸는 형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번 테마에서는 감색을 사용할 겁니다. 감색은요, 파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청색. 파란색 배경을 넣고 07이라고 간단하게 수정하면 표지 완성입니다. 이번에 찾아보기가 저번 달부터 바뀌었는데 제가 직접 써보니까 너무너무 잘 바꿨습니다. 진짜. 이 관련 있는 것들이 모아놓고 색상으로 구별을 하고 이렇게 선으로 이어놓으니까 확실히 구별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찾아보기 안에 있는 빈종이, 이 빈종이에 주제를 쓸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이 부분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이미지가 되는 달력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불렛 저널로 바꿨잖아요. 그래서 디지털 불렛 저널에서 이번 7월 테마도 스케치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제가 배경에 놓고 지금 그리고 있는 게 스케치고요. 스케치보다는 조금 더 결과가 잘 나왔죠. 이번 테마는 정갈하고 우아한 느낌의 테마를 만들고 싶어서 최대한 요소 같은 거를 배제를 했고요. 여러분 아시는 그 절마다 있는 풍경 있잖아요. 그게 조금 한국을 대표하는 풍경 모양인 것 같아서 그 풍경 모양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풍경에도 숨겨진 뜻이 있더라고요. 그 절에서 수행하는 사람들이 물고기처럼, 물고기는 눈을 깜빡이지 않잖아요. 눈을 감지 않고 항상 정진하는 마음을 가져라, 이런 뜻이라고 하네요. 이런 숨은 의미 찾는 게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또 한국 테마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형태적인 부분은요, 제가 지금까지 한국 테마를 만들어 오면서 사용했던 것들을 많이 참고를 했어요. 구름은 항상 이런 형식으로 넣죠. 제가 다양한 구름 모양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런 형태가 제일 현대적인 느낌을 살린 구름 형태가 아닐까 해서 이 구름 모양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기와집, 아니 정자를 넣을 겁니다. 물 위에 떠있는 정자라는 컨셉이고요. 우리 한국식 정원의 특징을 여기저기 가지고 와서 제가 요소를 따와봤어요. 그 중에서도 이 연못에 있는 연꽃, 연꽃잎, 그리고 소나무를 저는 이 한국식 정원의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연꽃이랑 연꽃잎 형태 같은 경우에는요, 저번 연도 7월인가 그때 만들었던 연리도 테마, 연리도 테마? 맞나? 그 형태를 가지고 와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 형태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혹시 대전 사시는 분들이라면 그 뭐지? 이름이 뭐였지? 옛터 민속박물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민속박물관이 있어요. 그 카페도 있고. 근데 그 민속박물관에 있는 베갯잎을 한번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 솔잎을 이런 식으로 자수로 넣은 게 너무 인상 깊더라고요. 그래서 그 형태를 제가 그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짝대기를 사용해서 표시를 해봤고요. 이 테마에 뭔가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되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우리 민속화 안에 꼭 있는 그 도장 전체는 다 까만데 이 빨간색 도장을 하나 딱 찍으면 그렇게 멋이 날 수 없죠. <laughs> 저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도르미인이라고 해서 이 한 가지 색상만 사용해서 조금 심심할 수 있는 테마에 긴장감을 부여해봤습니다. 이 달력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제가 이번에 맥북을 구입했는데 근데 이 맥북에서는 그 자체적으로 녹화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근데 녹화하는 기능을 켜놓고 그냥 꺼버리는 바람에 그 가운데 부분, 제작하는 부분이 날아가서 살짝 많이 뛰어넘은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맥북을 샀기 때문에 여러분께 더 좋은 디자인과 영상 좀 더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기존에 쓰던 노트북도 괜찮았지만 확실히 맥북을 사용하니까 이 어도비 프로그램이 버벅임 없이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래쪽에는 이번 7월에 달력을 넣을 거고요. 딱히 다른 표시는 안 할 거고 오늘은 가볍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다음 장에는 먼슬리 로그죠. 먼슬리 로그에서도 그냥 간단하게 달력을 목록 형식으로 넣고요. 아래쪽에 할 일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건데요. 이번 테마에 맞게 조선시대 책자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앞쪽에 제목 넣는 것처럼 하고 맨 뒤쪽에 그 실로 엮는 전통책 만드는 방법 여러분 많이 보셨죠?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뒤쪽에 전통책처럼 엮어봤습니다. 다음은 달력을 만들 건데요. 이 달력에서도 똑같아요. 앞에서 달력 페이지 만들었잖아요. 그 요소를 가지고 와서 그대로 배열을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둘레로 쳐줬고요. 이번 테마에서는 조금 각진 형태가 아니라 동글동글한 형태로 대부분 갈 거예요. 이런 테마의 디테일 하나하나를 잡으면 전체적인 완성도가 차이가 나니까 여러분도 혹시 테마를 만드신다면 이런 디테일 부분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세로를 만들 때는 괜찮지만 이 가로 형식을 만들 때는 항상 뭔가 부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나중에 여러분 멤버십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기 전에 조금 더 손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하루 기록이고요. 이번 페이지에 제목을 꾸미는 부분을 어떻게 할까 정말 고민을 하다가 simple is best다. 그냥 동그라미 알약 형태로 해버렸습니다. 워낙 달력에 있는 이 이미지 자체도 굉장히 심플하고 정갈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힘을 약간 빼주는 것도 너무 좋은 선택 같아요. 하루 기록, 달력 형식으로, 목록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다음은 기분 기록입니다. 기분 기록도 이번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형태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풍경 종을 선택했습니다. 1일부터 31일까지 풍경 종을 하나하나 높이를 다르게 해서 넣어봤고요. 이 풍경을 색칠하는 형태로 할 겁니다. 맨 아래쪽에 기분에 따른 이 색을 지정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놔서 기분이 최상부터 최하까지 총 5개를 넣어놨어요. 여러분께서 원하는 색깔로 넣어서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습관 기록이죠. 이 부분도 지금 보니까 살짝 어색한 것 같아요. 전통 책자 형태를 가지고 와서 표시를 해볼까 했는데 이 부분도 살짝 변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달력 위에 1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저는 이 부분이 <laughs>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죠. <laughs> 데일리 로그가 시작된다는 표지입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여기서부터 페이지 반절씩 할애해가지고 1일 기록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제가 일주일마다 돌아보기를 넣어놔요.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잘 쓰고 있는 부분이고 이번 주 돌아보기 부분도 이번 테마에 맞게 살짝 꾸며줬습니다. 이 돌아보기를 할 때도 기분 좋게 돌아보면 좋잖아요. 그리고 쭉 넘어가면요. 이번 주 돌아보기라고 돼 있네요. 이거는 수정을 해야겠습니다. 이번 달 돌아보기, 7월 돌아보기로 수정을 해야겠습니다. 하루하루 기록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이런 식으로 일주일마다 아니면 한 달마다 그리고 1년마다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그 과거를 보내주는 시간을 가지면요. 내가 이렇게 삶을 살면서 얻게 되는 지혜들 그리고 앞으로의 삶의 방향들 같은 것들을 나의 기록 안에서 그런 힌트를 얻어서 굉장히 잘 알 수 있어요. 손으로 불렛저널 쓰시는 분들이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돌아보는 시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번 테마가 끝이 났네요. 뒤쪽에는 제가 따로 제공을 해드리는 테마 페이지가 있고요. 정말 한국 테마 너무 잘 만드는 거 아니야?
여하튼 이렇게 7월 불렛저널 테마를 모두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항상 외국에 갔다 오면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그런 게 조금 상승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귀국하자마자 이렇게 한국 테마를 제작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테마가 나와서 이번 테마 저 혼자 쓰고 싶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분명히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PDF 서식을 공유하는 그런 멤버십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한 번씩 구경하러 오시면 너무 좋겠고요. 조금 더 수정을 해서 28일 날 또 공유를 하고 커뮤니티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이번에 맥북도 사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테마를 만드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 저는 또 브이로그 많이 남았거든요. <laughs> 일본에서 지금 브이로그인데 제가 내향형이라서 이렇게 막 대놓고 찍지 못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제가 열심히 찍어온 브이로그들 종종 올릴 테니까요. 관심 많이 주시고요. 제가 여행을 다녀오면서 하루에 한 번씩 이 노션으로 일기를 다 써놨거든요. 그것도 블로그에 차근차근 올릴 예정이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